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코인트레이더 한강식입니다. 자, 오늘은 겉으로 보기에는 상황이 안 좋아 보이지만 속을 들여다보면은 오히려 큰 기회라고 볼 수 있는 아주 중요한 정보를 입수하게 됐습니다. 자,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면 왜 제가 이렇게까지 자신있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지 바로 이해를 하실 겁니다. 자, 먼저 시장 분위기부터 체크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미국에서 기준금리가 또 한번 내려가면서 전반적인 투자 시장이 활기를 띠고 있습니다. 이건 쉽게 말해서 돈이 더 많이 풀린다는 뜻이고, 돈이 풀리게 되면 결국 주식이든 가상화폐든 자산 가격이 오르게 됩니다. 게다가 연준에서 앞으로 2027년도까지 총 6번에 더해서 금리를 내릴 수가 있다고 발표를 했습니다. 이건 단순한 뉴스가 아니라 앞으로 몇 년 동안은 더 큰 상승장이 올 수 있다는 신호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지금 차트를 보신 분들께서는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코인 가격이 내려가고 있는데 지금 상황이 안 좋은 거 아닌가? 네, 맞습니다. 지금 화면에서 보시는 것처럼 음봉, 즉 해당 코인의 단가가 내려가는 신호가 최근에 포착이 되었습니다. 겉으로만 보면은 당연히 불안할 수 있죠. 하지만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건 왜 음봉이 나왔는지입니다. 대부분 사람들이 가격이 떨어지면 공포를 느끼고 털고 나갑니다. 하지만 사실 이런 구간이 큰 세력들이 조용히 매집하는 자리라는 걸 다들 잘 모르십니다. 쉽게 말해서 일반 투자자들이 손을 놓고 이렇게 떠나가고 있을 때 자본이 많은 큰 손 세력들은 오히려 기회를 잡고 조금씩 사들이고 있는 겁니다. 실제로 지난 상승장에도 이런 흐름이 반복이 됐습니다. 처음엔 음봉이 몇 번 나오면서 분위기가 안 좋아 보였지만 그게 끝이 아니라 사실은 시작 지점이었습니다. 그때 물량을 모은 세력들이 가격을 끌어올리기 시작을 하면서 이후 몇 달 동안 수십 배씩 오르는 큰 상승이 찾아오게 됐습니다. 이번에 얘기할 에테나 코인도 그런 흐름을 정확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은 잠깐 조정받는 단계이고 이 구간이 끝나게 되면 강한 상승 반등이 나올 수 있는 근거들은 충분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제가 오늘 새벽에 입수한 에테나 재단의 내부 일정이 담긴 공식 재단 문서를 보시면은 이 상승의 이유가 아주 명확해집니다. 해당 문서 안에는 앞으로 에테나 코인이 발표할 중요한 일정들이 아주 상세하게 적혀져 있는데요. 예를 들면은 대형 거래소 상장 예정과 그리고 마지막으로 가장 직접적인 연관이 될 수 있는 에테나 코인의 lockup 해제와 토큰 소각일이 아주 상세하게 기재가 되어 있습니다. 중요한 건 이런 계획들이 실제로 시행될 시점이 곧 다가온다는 건데요. 이런 재료가 미리 대기하고 있다면 지금의 음봉은 단순히 하락이 아니라 세력들이 의도적으로 단가를 낮춰서 물량을 모으는 기간이라고 바로 알 수가 있습니다. 시장을 오래 보신 분들은 항상 무섭고 불안한 순간에 큰 기회가 숨어 있다는 걸 아실 겁니다. 다른 사람들이 겁먹고 털고 나갈 때 저랑 함께 차분히 준비하신 분들만이 결국 그 열매를 가져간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의 에테나 상황이 딱 그렇습니다. 차트만 보면은 불안할 수도 있지만은 안쪽에서 큰 손들의 움직임과 재단의 계획들이 차근차근 쌓이고 있습니다. 다만 제가 말씀드린 내부 문서의 세부 내용과 앞으로의 전략까지 이 영상에서 전부 말씀드리기는 어렵습니다. 이건 영상보다 더 민감한 정보라서 제가 운영 중인 무료 텔레그램 소통방에서만 공유를 드리고 있습니다. 자, 해당 소통방에서는 내부 일정의 구체적인 날짜와 세력 자금 유입 타이밍을 비롯해서 면밀한 매매 타점까지 실시간으로 이렇게 받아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꼭 아셔야 되는 긴급한 정보를 입수하게 되면 해당 소통방에 먼저 올리고 그 다음에 이렇게 영상을 찍습니다. 자, 그렇다는 건 해당 소통방에 계신 분들이 가장 빠르게 먼저 정보를 입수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러한 소통방에 관심 있으신 분들께서는 아래 제 직통번호로 입장이라고 문자 하나 남겨주시면 긴 말 없이 초대 링크를 바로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해당 소통방은 단순히 정보 입수가 느리신 분들을 위해서 어떠한 조건 없이 100% 무료로 운영 중에 있으니까요. 혼자서 차트를 보면서 감으로 매매하지 마시고 해당 소통방에 먼저 들어와 계신 350분이 넘는 우리 구독자분들과 함께 가장 빠르게 정보를 먼저 입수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해당 소통방 입장 외에도 다른 종목이 궁금하신 분들께서는 제 영상 설명칸을 클릭 하시면 이렇게 링크가 나오는데 해당 링크를 클릭하셔서 원하시는 항목에 체크를 하시고 연락받으실 전화번호를 입력해 주신 후 제출 버튼을 누르시면 되겠습니다. 참고로 입력하신 전화번호는 상담 안내와 코인 정보 제공 목적으로만 사용되고 절대로 타인에게 공유되지 않는다는 점 알아두시고요. 부담 없이 해당 이벤트에 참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돌아와서 정리해보면 지금의 이 에테나 코인의 음봉은 절대로 나쁜 신호가 아니라 오히려 기회의 신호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조정 구간을 제대로 이해하고 저랑 함께 준비하신 분들만이 다음 상승장에서 좋은 결과를 얻어갈 수가 있을 겁니다. 이번 기회를 절대로 놓치지 마시고 미리 정보도 챙기고 제가 추천하는 매매 전략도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다음 영상에서는 에테나 재단 측에서 직접 언급한 핵심 일정과 그 일정이 시장에 어떤 영향을 줄지 자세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절대 잊지 마시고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